아, 근데 저 뭐냐, 친구들한테 축하한다고 인사 한 번도 하나도 안 한 줄 알았거든? 그 새벽 12시 넘어서 문자를 확인 못했단 말이야. 아니, 카톡을 확인 못했단 말이야. 하고 일어나서 카톡을 보니까 그게 와 있는 거야 또. 내가 아직 히바사 정도는 아니구나. 그래도 나를 축하해주는 사람이 있고 아직 살만한 <laughs> 세상이구나 라는 걸 또 느끼고. 아, 깜짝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바서비 생일 축하합니다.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와, 짝짝.
아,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기다려 조연님. 아, 생일 축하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뭐라고 또 생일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laughs> 또 뭐라고 이렇게 챙겨주시고 참 정말 감사합니다. 방송 진짜 열심히 하겠어요. 근데 물론 제가 <laughs> 열심히 한 건 아닌데 속도 올라가고 그것도 올라갔죠. 재밌네요. 생일 방송 돈 받아서 재밌는 건가? 아하하, 농담이고. 후기가 뭐예요? 어? 럭키박스? 아, 럭키박스가 뭐야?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선택하는 거구나. 선택합니다. 저는 이런 거 진짜 잘 맞춰요. 아시죠? 운빨이 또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심리전 해볼게요. 1번부터 4번까지 있는데 제 느낌상은 2번이거든요. 근데 아무튼 제가 몇 번 할 거냐면 2번 하고 싶거든요, 솔직히. 근데 왠지 죽을 4번을 선택하지 않기 위해서, 아, 4번을 잘 선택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4번에다가 줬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나를 챙겨줄 생각이 있었을 것 같기도 해서 왠지 4번은 아닐 것 같기도 해. 그래서 1, 2, 3, 4 중, 1, 2, 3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아니면은 내가 너무 방송을 개같이 하니까 죽으라는 의미에서 4번 했나? 야, 방송 그따구로 할 거야? 죽어. 4번. 2번? 근데 제가 이게 진짜 촉이, 이런 거 나 촉이 좋긴 하거든? 이런 거 진짜 촉이 좋아. 2번이네. 그죠? 갑니다. 아씨. 아.
이런 거 진짜 촉이 좋아. 1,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내 촉이 틀렸네? 아, 내 촉이 틀렸네. 아, 진짜. 한 판도 하면 져야 좋죠. 당연히. 당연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깜짝아. OMQ? OMQ. OMQ? 럭키박스가 도착했는데, 이번엔 1번부터 5번까지네요. 그럼 뭘 올려요? 뭘 올려? OM의 큐을? 심리전을 하자, 심리전 해볼게요. 심리전을 하자면, 제가 아까 4번을 아닐 거라 해서 4번을 아예 배제했어서 4번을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2번을 골랐기 때문에 2번을 또 안 하겠지? 하면서 2번에 했을 수도 있고, 3번은 아, 아까 3번 했는데 안 골랐으니까 3번 더해. 3번 또 해줄게. 니 3번 받아 먹어. 이건 못 먹으면 니 잘못이야. 라는 생각. 2, 3, 4 중에 있다. 1호는 절대 아니에요. 근데 절대 아니라는 걸 생각해서 1번인가? 3번? 아, 진짜 모르겠는데. <laughs> 나랑 지금 심리전 중이에요, 지금. 지금 나랑 심리전 중이에요. 그죠? 2번 하자. 2, 3, 4 중에 한 번이야. 야, 이 맞아. 2번이다. 으! 어, 나왔다. 아, 씨. 아, 3,000. 아, 3,000 감사합니다. 아, 1번이었네. 아, 진짜 그냥 틀렸네? 가지고 놀았네, 그냥? 나랑 지금 심리전 중이에요, 지금. 열받으라고. 오, 1번에 1, 2네? 와, 1, 2번이야, 미친. 아, 1, 2번이면 진짜 2번이네. 그죠? 와, 뭐야. 25,000원 벌어갑니다. 감사합니다. 2번. 2번 무조건인 것 같으니까 받을게요. Thank you. 으, 아, 어먹여 주셨네요. 드디어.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너무 창렬이다. 나 진짜 어떡하지? 나 지금 바꿔서 너무 미안. 아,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오이 19나 아래.